행정안전부는 구월 삼십일부터 한 달간 시범 운영을 거쳐 십일월 일일부터 일반용 인감증명서를 정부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 발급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인감증명서는 본인의 도장을 주민센터에 신고하고 필요할 때 발급받는 서류로 천구백십사 년 도입 이후 처음으로 온라인 발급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온라인 발급 대상은 면허 신청, 경력 증명 등 행정기관에 제출하는 경우에 한하며 법원이나 금융기관에 제출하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발급된 인감증명서 이천구백팔십사만 통 중 팔십구 점 사 퍼센트가 일반용이었는데 앞으로 약 오백만 통의 일반용 인감증명서를 정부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 발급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발급은 피씨에서 정부이십사에 접속해 전자서명과 휴대전화 본인 인증 후 발급 용도와 제출처를 입력하면 즉시 발급됩니다. 정부이십사 회원 가입 없이도 이용 가능하며 발급 사실은 문자나 알림으로 통보됩니다. 단, 온라인 발급은 본인만 신청 가능하고 위변조 방지 기능도 도입돼 열여섯 자리 문서 확인 번호나 바코드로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